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국내 최초 풀메쉬 가성비 삼공체어를 사용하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가성비 좋은 올 메쉬 의자고 몸에 맞출 수 있는 조절 기능이 있어 편하고 후기도 많고 온라인에서는 입소문이 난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 유튜버라는 직업 특성상 장시간 의자에 앉아 근무를 해야 돼서 편한 의자를 사용해야 하는데 저한테 완전 딱이었어요. 언박싱부터 직접 설치 후 삼공체어를 사용해 볼게요. 주문을 하면 이렇게 안전하게 집으로 배송이 와요. 언박싱 후 직접 설치를 하면 되고 몸체별 좌판 색상이 다름으로 확인하고 잘 주문하셔야 해요. 저는 화이트 프레임에 회색 자판으로 주문했고 언박싱 후 부품이 제대로 있는지 확인했어요. 그 다음에는 좌판 밑면에 락킹을 구멍에 맞춰 나사를 조였고 오른쪽 레버를 누른 상태에서 락킹 박스를 몸쪽으로 힘을 주어 당겨줬어요. 톱니 모양의 사각형 네 개가 가장 상단에 맞물리면 돼요. 그 다음은 등받이를 락킹 아래로 밀어넣고 볼트 세 개를 끼워 넣었고 북강 렌치로 강하게 조여준 다음 조절 손잡이를 끼웠어요. 그 다음은 의자 다리에 중심봉을 끼워주고 상부를 중심봉에 연결된 의자 다리에 끼워 넣은 다음 팔걸이와 나사를 끼운 뒤 조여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헤드레스트를 홈에 맞게 끼우면 삼공체어 C 삼십 플러스 조립 완료! 그럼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삼공체어를 완성했습니다. 한번 제가 앉아볼게요. 아, 너무 편하네요, 진짜. 오, 뭔가 되게 이게 뭐지? 되게 푹신하다고 해야 되나? 진짜 이게 되게 푹신하다. 이게 메쉬가 되게 시원하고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여기 버튼이 하나 있는데 요건 높낮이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다리 바닥에 안 닿아요. <laughs> 저에게 맞게 내려볼게요. 이렇게 저에게 맞는 사이즈를 찾으면 돼요. 그리고 팔 걸이도 높낮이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높게 할 수도 있고, 난 높은 게 싫어 이러면은 쭉 해서 이렇게 낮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뒤에 걸 먼저 해볼게요. 이건 이렇게, 와, 진짜 편해요. 거의 누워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 나는 이게 별로야, 앉아서 할래 이러면은 이렇게 다시 당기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능하시다는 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앞에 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고정하고 이렇게 고정 해제가 있어요. 자, 고정 해제를 하고 등을, 오! 완전 이거 영화관 아니야? 아, 그 다음에 나는 이게 너무 좋아. 이렇게 고정시켜서 이용하시면 돼요. 오늘은 제가 삼공체어 언박싱부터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기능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의자 고민하시지 말고 삼공체어로 하세요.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그런 제품인데요. 일단 너무 편하고 기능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짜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